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삼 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수원지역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는 상황이고요. 폭락률 순서로 봤을 때 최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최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지속적으로 폭락하면서 영끌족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최근에 하우스푸어라는 단어까지도 다시 유행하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청년부동산 채널은 반드시 최근 실거래 매물들 위주로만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요. 해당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겁니다. 추후에 본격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다지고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면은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등 초입 구간에 신규 매수 타이밍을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딱 두 가지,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 센트럴 어반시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십구 세대, 고층은 십오 층, 사용승인일 이천십오 년이고요. 용적률은 백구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칠억 오천오백만 원, 실제로 고점 부근에서도 거래가 활발하게 진행이 됐었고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오억 삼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원시 영통구 원촌동에 위치한 광교 중흥 S클래스 아파트, 평수는 삼십오 평형이고요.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이천이백삼십일 세대, 고층은 사십구 층, 사용승인일 이천십구 년이고요. 용적률 삼백구십구 퍼센트, 건폐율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십칠억이었고요. 실제로 고점 부근에서도 상당히 거래가 진행이 됐었죠. 하지만 최근에 십일억 칠천만 원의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 해모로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삼 평형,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육십삼 세대, 고층은 십오 층이고요. 사용승인일 이천십오 년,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칠억 오천칠백만 원이었고요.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오억 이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꽃매 버들 마을 금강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오 평형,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최고점 칠억 육천만 원을 찍었던 것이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오억 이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실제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었고 상당한 매물들이 고점에 물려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은 몰라요. 다음으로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동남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일 평형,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팔백구십이 세대, 고층은 십오 층, 사용승인일 천구백팔십구 년이고요. 용적률은 이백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사억 오천사백만 원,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삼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신미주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오 평형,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사십육 세대, 고층은 십구 층이고요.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사 년, 용적률은 삼백팔십일 퍼센트, 건폐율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삼억 이천팔백만 원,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영통 아이파크 캐슬 일 단지 아파트, 평수는 삼십삼 평형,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칠백팔십삼 세대, 고층은 이십칠 층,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구 년이고요. 용적률은 백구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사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십억 칠천만 원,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칠억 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 파크원 아파트, 평수는 삼십팔 평형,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삼백구십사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 사용 승인일 이천십팔 년이고요. 용적률은 백칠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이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팔억 구천삼백만 원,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오억 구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인계동에 위치한 선경 삼 차 아파트고요. 평수는 이십오 평형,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사 세대, 고층은 십칠 층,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육 년, 용적률은 이백칠십구 퍼센트, 건폐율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사억 육천오백만 원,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삼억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대 폭락 중. 다음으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은 루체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사 평형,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사백삼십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용적률은 백칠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십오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칠억 원이었고요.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사억 사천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다음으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와이시티 아파트고요. 평수는 삼십사 평형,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육백육십 세대, 고층은 이십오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 이천십사 년, 용적률은 백팔십칠 퍼센트, 건폐율은 십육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육억 오천만 원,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사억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대 폭락 중. 다음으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벽족골 주공 휴먼시아 팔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이십이 평형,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천오백사십팔 세대, 고층은 이십 층이고요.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칠 년, 용적률은 백구십육 퍼센트, 건폐율은 십삼 퍼센트입니다. 실거래가 기준 살펴봤을 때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사억 구천만 원이거든요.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이억 구천이백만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대 폭락 중입니다. 현재 많은 분들께서 집을 매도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이것과는 반대로 위기를 또 기회로서 내가 평소에 꿈꾸던 새로운 집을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께서 저희 채널 쪽으로 많이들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저희 청년부동산 같은 경우는요, 집을 빠르게 매도하고 싶지만 거래량이 없어서 팔고 싶어도 못 파시는 분들, 그렇다라고 했을 때 홍보한다거나 소개한다거나 이런 마땅한 방법 자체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막히시는 분들에게 매물을 대신해서 소개드리고 있습니다. 비단 매매뿐만 아니라요, 월세나 전세, 아니면은 경쟁력 있는 아파트, 뭐 빌라, 상가 이렇게 다양하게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우리 구독자님께서 정말로 경쟁력이 있거나 아니면 올라가는 이자들로 인해서 부담이 돼가지고 빠르게 매도를 원하시는 이런 분들께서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요, 가장 빠르게 내 집에 대해서 매도할 수 있는 노하우 그리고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각 지역들 많은 부동산들 소개시켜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보고 계시는 우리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여기에는 분명히 내가 원하는 집을 기다리는 대기 매수세도 존재를 하고요. 반대로 내가 갖고 있는 집을 빨리 처분하고 싶으신 대기 매도세 또한 존재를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내 집을 소개하면서 지금같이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이 기회가 될 것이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빠른 매도를 통해서 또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내가 가진 아파트나 빌라, 뭐 상가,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현재 시점에서 실제로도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신 상황이고, 많은 다수의 분들에게 홍보를 하셔서 반드시 목표하시는 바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청년부동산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최근에 부동산 시장이 지속적으로 폭락하다 보니까요, 언제쯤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타이밍을 보고 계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촉발된 전 세계적인 금리 인상 기조, 이 부분은 아직까지도 현재 진행형인데요. 여기서 우리는 역사를 알면 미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부동산 시장은요, 지난 역사를 봤을 때 금리 인상기가 기본적으로 끝날 때까지 지속적으로 폭락을 한 바가 있었고, 금리 인상 시기가 끝나고 나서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바닥을 다지는 흐름 이후에 그리고 나서 다시 상승기로 바뀐 바가 있었는데, 그렇다라고 했을 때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 부동산 시장은 폭락의 정점에 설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정도 이때부터 본격적인 바닥을 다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충분히 변동성이라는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가격을 체크를 해야 되는 거고, 우리 청년 부동산 채널에서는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반드시 최근 실거래 매물들 위주로만 브리핑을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요, 단순하게 저희 채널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현재 부동산 시장의 시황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추후에 본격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바닥을 다지고 매수 타이밍, 즉 매수 급소이자 맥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우리 채널은 반드시 영상을 통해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신규 매수 타이밍을 가늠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 채널에서 구독자님들께 바라는 딱 두 가지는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